아 미친 1900 디버프. 파장님. 안 되네. 안 되는 건 안 된다. 네, 오늘따라 왜 지랄이죠? 아니 왜 서버 연계 끊기고 지랄입니까 이것도? 아 진짜 너무 슬프다 진짜 그냥. 참. 이제 그 한번 2차 전직을 한번 각이 나올 것 같아서 10억짜리가 그럼 이거 100억 있지. 도쿠가와가 200, 이 요놈을 300억으로 올리고 얘가 일본에 있잖아? 경험치를 얘를 다 매겨서 300억 채울까? 내가 지금 110억 올릴 수 있는데 그러면은 270억 되고 이거 다 매기면 얘 300억이 될 것 같거든요? 그럼 얘 2차 전직하고 다른 국적으로 넘어갈 수 있어. 내가 볼 땐 각은 나와. 각은 나오는데 그냥 빨리빨리 그냥 마무리해서 빨리빨리 넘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바통 한번 날려볼게요. <laughs> 거린이 스피드 파트 갑니다. 지금 스탯으로 기여도 채워지냐고요? 이거 호선에다가 강주박에다가 솔직히 치유사 한 마리도 있으면 좋거든요? 추격수 해야 되거든? 호선 한 마리는 좀 힘들 거야 아마 아이템으로. 그래도 한번 뭐 해보죠. 이거 진짜 사냥 개빡사 해야 된다. 왜냐면 이거 개빡사로 해야 점수가 안 밀리더라고. 본캐 장가로 있지 않냐고? 아니 근데 뭐 장가로면 없어도 돼. 호선으로 해 그냥. 호선으로 한번 보여드리죠 제가. 이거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왜 여러분들 그 기승전 그 울면은 무조건 승리한다고 그러잖아요. 울면은 무조건 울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거린이라는 걸 앞세워서 울면은 고수들이 다 봐주겠지. 인벤 채우라고? 아 그래 인벤 채워야겠다. 아 그래 인벤 채워야 돼. 인벤 채워야 돼. 인벤을 다 채워야 이벤트 템창으로 넘어가고 그래야 이제 스피파 참여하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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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갸스끼네요.
예, 예. 와 개꿀! 와 공짜 팟이야? <laughs> 근데 왜 사람 아무도 없어? 어제 다 했나 사람들? 아 일로 가면 안 되는데? 거린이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쪽? 이쪽, 이쪽, 이쪽? 맞지? 이쪽인가 거린이? 아 거린이 이쪽이다. 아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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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오! 어? 아 선모 스킬 안 썼네. 아 <laughs> 잠깐만 나 2000점 못 채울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 청구 클릭했어. 아 잘못했어. 아 제발. 아 조졌다 이거. 아 2000점 채운 적은 있어. 진짜 있어. 진짜 있는데. 아 내가 나와! 그렇지! 마지막 점수까지 내가 먹었어. 됐어 됐어. 어린이 여유 부릴 시간 없어. 기믹 나오자마자 바로 기믹 수행할 거야. Debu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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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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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ff. 아 존내 느려 존내 느려. 아 악착같이 점수 채워야 돼.
아, 원숭이 출사, 원숭이 출사. 아, 그냥 가지 말걸. 아, 2000점 채워야 돼 진짜. 아. 이게 내가 옛날에, 아, 뭐야, 왜 또 천구야? 제가 옛날에 그 이거 말구트리 했을 때 이벤트로 이거 서청청 받은 거거든요. 이게 지금 엄청 이뇨작용을 하고 있죠. 예. 이뇨작용이 뭔진 아냐? 오줌 싸는 거. 내가 이뇨작용이라 그랬니? 그런 거 같은데 내가 지금 말하는 게 이득이라고, 엄청 이득이라고. 이뇨작용은 잘못 말했다. 취송. 기믹 수행해. 기믹 수행하는 게 점수 더 오르거든요. 마지막 기믹인가? 제발. 아, 2000점 못 채울 수도 있겠다 이거. 아, 2000점 채워서 양보한다고요? 아, 만약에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시청자 계시면 양보하지 마세요. 전 제 실력을 증명하고 싶어요. 지금 양보하시는 분들 몇 분 계시는 것 같은데 양보하지 마세요. 이거는 그 뭐지? 각자 독생? 뭐지? <laughs> 아, 진짜 왜 뭐라? 아, 공격 죽었다. 아유, 정신없어. 잠깐만. 아, 좀만 하면 2000점이야 제발. 아, 님들 그냥 남겨, 세 마리 남겨주시면 안 돼. 아, 세 마리 나오면, 아, 진짜. 아, 잠깐만. 아, 바장님. 아니, 바장님. 그, 제발 그 자비를 베푸소서. 제발 초보를 위해. 예. 디버, 아, 디버 보고서 한 마리만 잡으면, 아, 35점 차로 2000점 못 채웠어. 이거는 각자 도생이에요. 각자 도생. 아, 느려, 느려, 개 느려. 아니, 왜 이렇게 빨리 잡아? 아까보다 훨씬 빠르네 이 사람들. 아, 제발. 아, 튕겼다 이거. 아, 하지마. 아, 아니 이거 버그 있어. 이거 예약연사 쓰면은 버그 있어요. 튕기는 버그. 아, 이거 안 튕기는 방법 뭐였죠? 이거? 제어판 프로그램 추가 제거 거상 삭제하면 안 튕겨. 어이쿠씨, 그거는 그냥 거상을 하지 말라는 소리 아니에요?
갸스끼네요.
아, 나 280점이야? 아니 뭐야, 왜 안 떠? 뭔데 이거? 아니 뭐야, 모임 몬스터 모임. 분노와 원공, 분노와 원공. 아, 이거 백섭 됐나? 280점 뭐야 이거 실화냐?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AK 형님들 진짜 이거 버그 언제까지 안 고칠 거예요 이거는 도대체. 아, 이번 판 2000점 날라갔다 이거. 이거 무조건 날라갔다. 어쩔 수 없다. 아, 근데 미치겠네 이거 이번에 이게 두루마리 뒤지게 못하겠다 이거. 왜 2000점에 목숨 거는 거예요? 가장 효율적인 점수가 2000점이야. 2000점 이상부터는 좀 점수 많이 올려야지 이제 점수가 뭐야 두루마리 많이 얻을 수 있고. 아니 근데 개답답하다. 와, 겁나 느려 캐릭터 진짜. 아, 뭐야? 아니 기믹 수행도 안 됐는데 왜 제천대생이 처치되었다고 바로 끝나? 아니 22마리 남았는데? 아니 뭐 했어? 아니 파장님 어떻게 했노? 어? 아니 기믹 수행도 다 안 끝났는데 어떻게 잡은 거야? 와, 뭐야 이거. 와, 이번에 제대로 한다. 이번에 제대로 하자. 자, 가자 가자. 누구냐 누구냐. 아니 제가 또 2키에 익숙해져가지고 2키를 누르면 튕기는 거거든요 지금.
아, 컨 겁나 꼬여. 잠깐만. 몰라, 죽어도 상관없어. 진짜 잡기만 하면 돼. 아, 왜 안 살리고 왔어? 아, 존나 급해 지금. <laughs> 존나 급해 지금. 아, 잠깐만 기다려봐봐. 아, 이거 부대 좀 바꿀까? 아, 중간중간 내전주를 좀 치고 싶은데 내전주 치는 게 좀 껄끄럽네. 너가 2번으로 가고 너가 3번으로 해라. 아, 주술사야? 아, 원숭이 주술사 제일 작게 너무 껄끄러운데? 아, 컨 괜찮아졌다. 그렇게 <laughs> 점수차 존나 나네. 아, 이거까지만 내가 잡을 거야. 오케이, 컷. 오케이, 나이스. 1300점이지. 그럼 이제 여기서 버프몹 잡고 슬슬 나올 때 되는데 아닌가? 아, 기믹 수행 할까? 아, 존나 왔다 갔다 하면 안 돼. 동선 낭비하면 안 되거든? 아, 기믹 수행이 낫겠다. 여기서 1800까지 조지고 일단 버프몹 잡아서 저기 하자. 오! 원공이야. Nice. Nice. Nice! 청구 아니지 설마. 청구 클릭 안 했지? 클릭했네! 염병. 아유, 그냥 세상에 그 기본이 되는 그 클릭도 못하고 지금 뭐하냐? 아, 2000점 채우겠는데? 아, 또 지금 양보한다고 하셨네. 아, 양보하지 마세요 진짜. 양 게임 터뜨릴까요? 뭐야? 파장님이 그냥 게임 터뜨린다는데? 무슨 말이지 저게? 실패고? 점수 못 채웠어 마지막. 아! 아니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아, 파장님 좀만 잠깐만. 아, 이거 잡으면 되는데. 아, 이거 잡으면 2000점인데.
선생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2000점 절대 못 채우네. 아, 진짜 개빡세다 진짜. 야, 이걸로 안 된다. 야, 이걸로 2000점 못 채우겠다. 아니 님들 아니 진짜 저 말없이 한번 저 진지하게 해볼게요. 아, 나 2000점 채워볼게. 진짜 개빡쳐서 안 되겠다. 예, 양보하지 마세요 진짜. 진지하게 하세요 다들. 알지 못하나 보고 싶은 그 사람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봐 자꾸 생각나 견딜 수가 없어. 아, 진짜 제발. 가능하겠다 이거. 가능하겠는데? 2000점 가능하겠는데? 마지막. 아, 버프 잡아, 버프 잡아. 버프 잡아, 버프 잡아. 아, 제발 파장님, 제발. 제발 체력 이거밖에 안 없어. 아, 파장님.
WSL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 아니 이거 뭐 어떻게 해야 2000점 채우는 거야? 아, 절대 안 돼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 와, 나 방금 병 느꼈어. 아니 진짜 죽을 둥 살 둥 사냥했는데 이게 안 되네. 와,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니 내가 아까 동선 낭비해서 그렇거든? 동선 낭비 안 했으면 가능해 이거. 진짜 가능해. 이번에 해볼게. 자, 뇌전주 치고. 아, 뭐야. 아, 끝났어? 아, 조졌다 이거. 야, 여기서 내려가지 마. 여기서 내려가지 말고 대기해. 괜히 여기서 내려갔다 동선 낭비거든? 이 사람도 봐봐. 버프 뭐 안 잡잖아.
그 2000점 쌉불가능 시오키역.
아니야. 여기서 가능해. 간다. 잘 봐라. 채운다. 지금 2290점. 기다려봐. 가능성 있다. 진짜 가능성 있다. 아, 잠깐만. 아, 미친 1900. 디버프. 파장님.
하, 안 되네. 안 되는 건 안 된다. 네, 오늘따라 왜 지랄이죠? 아니 왜 서버 연계 끊기고 지랄입니까 이것도? 아 진짜 너무 슬프다 진짜 그냥. 참. 일단은 경험치 몇 개 들어왔는지 볼게요. 12억만 있으면 되거든? 일십, 100, 1000만, 10만, 100만, 500만에 222개면 12억. 11억? 아 됐어.
갸스끼네요.
그러면은 4600만 사냥 경험치 남았어. 4600만. 근데 너 진짜 컨트롤 많이 늘긴 했다? 아니, 뭐 눌리는 거야? 아씨. 오케이, 이제 한 판 하면 이제 만렙입니다 여러분. 한 판은 만렙이에요. 아, 일본에서 드디어 벗어날 수 있어요. 오케이, 좋았어. 만렙이고 여기서 자, 그럼 이제 250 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부츠나를 향해. 자, 미나모토가 되었으니 이제 저는 넘어가겠습니다. 오케이, 그쪽 갔습니다.